오케이. 자, 유튜브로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당아. 자, 여러분들 이 영상 주의 하실 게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너무 기분이 안 좋아지거나 욕이 나오거나 화가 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참을 수 없다 라고 하시면 뒤로 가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같이 볼 건데 댓글에 유튜브 영상 댓글에 욕 달지 마세요. 여러분들 먹고 싶은 차라리 먹고 싶은 에픽이나 먹고 싶은 신화 에픽을 이름을 적으세요. 그게 낫습니다. 자, 뭐냐? 한 계정에 신화 8개를 먹은 계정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때까지 그렇게 들어도 안 나오던 신화가 여기에 다 있습니다. 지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맞는지, 그게 진짜 사실인지. 첫 번째부터 볼게요. 첫 번째 캐릭 하나. 자, 여기 있죠, 신화. 광란의 추종자 세트. 자, 여기 하나 있죠.
참 기다리고 있어요.
그쵸? 와, 소리 낄 때부터, 야, 낄 때부터 소리 나. 봐봐. 신화. 그냥 아이템 끼면은 이거야. 신화는 틀려? 달라. 자, 첫 번째 신화. 자, 두 번째. 아, 여러분들 그래 영상 보시면서 그거 좀 주의해주세요. 아니, 8개 먹은 거 막 부러워하고 있는데, 부러워서 들어와서 보고 있는데, 아, 내가 아는 계정은 이게 한 계정에 10개 먹었는데. 이거 하지마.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 내가 다른 영상 봐. 다른 영상 9개 먹었던데. 아, 병신 찐다처럼 지 것도 아니면서. 만약에 그게 9개 먹든 10개 먹든 본인이 먹은 거면 내가 인정해줄게. 하지만 남이 먹은 거 본 거나 지 거 아닌데 남의 거 가지고 지랄하지 마. 알겠지? 난 8개 먹은 게 너무 신기해서 들어온 것 뿐이니까. 오케이? 봅니다. 근데 없는데? 근데? 신화? 구란가? 와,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야, 얘들아. 방금 앞에 보고 온 거 하나, 여기에 3개, 4개예요. 자, 여러분 4개가 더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지금 4개, 4개, 신화 4개입니다.
항상 기다리고
아, 나 참고 누르는 게 무서워. 아, 없네. 아, 씨, 4개네. 그럼 그렇지. 말이 안 돼. 야, 8개가 말이 안 돼.
제 도움이 필요하세요?
5개야? 그렇지? 6개.
야, 이게 무슨, 아니 이게 무슨, 야 이거, <laughs> 야 얘들아, 이거 무슨 그냥 자베픽이니? 뭐 캐릭마다 하나씩 끼고 있어. 뭐야 이거? 헐. 7개. 아니 내가 이상한 거. 아니 나 뭐 하나 물어볼게. 내가 이상한 거야? 야, 이게 말이 되는 거야? 나는 지금 미친 듯이 돌았는데 지금 이제 겨우 하나 먹었는데? 나도 그렇게 많이 돌지 않았어. 한 2500판 돌았거든? 2500판 하나야. 5000판, 와, 이거 5000판 넘었네. 많이 돌긴 많이 돌았네. 일단 5000이 넘었으니까 몇 판인지는 지금 셀 수가 없네. 엄청 많이 돌긴 했네, 확실히. 일단 5000판이 넘었어. 근데 많이 돌긴 했어. 근데 이게 5000판이 많이 돌긴 했어도 8개는 말이 안 돼. 내 방송 오늘 중에 걔도 피로도 4, 5천 썼는데 걔도 하나도 못 먹은 애도 있는데. 잠깐만, 우리가 몇 개 확인했죠? 자, 7개인가요? 마지막 진짠가? 설마? 와, 야, 진짜 말이 안 되는구나. 아, 이게 실화네. 이게 가능한 거구나. 아니 이게, 아, 난 이거 너무 어이없어. 얘 에피 확률 몇 프로인지 한번 보자. 타임라인 그거 뭐 한번 보자. 얘는 던파 확률 몇 프로인지 벗어날 수가 없네 얘들아. 10% 약간 위거나 약간 아래거나 그랬잖아. 얘도야 10% 약간 넘어. 야, 얘 피로도 쓴, 야, 일주일에 피로도를 25,000을 썼다고? 어마어마하네. 그 전주 볼까? 와, 이거 뭐야? 야, 이때까지 10% 넘는 거 처음 봤어. 10%, 11%, 12%였거든? 아, 이런 게 기린이구나. 12%? 아, 이것도 12%밖에 안 돼? 아, 그럼 맞네. 12%, 씨. 와, 나는 10, 그래도 12%구나. 114개도. 그래도 10% 확실히 넘어가네. 확 넘어가네. 이거 몇 프로야? 12.5%? 야, 얘는 거의 12%구나. 12%가 뭐 당연한 듯이 나오는구나. 나는 고작 겨우 10% 간당간당 하던데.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먹은 게 의미가 없어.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뭐? 신화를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얘는 지금 여기에서 이거 제외하고 신화를 8개 먹은 거니까. 그러니까 진짜 레전드지. 영상을 보시고, 아이 고작 8개 가지고 뭘 저러고 있어. 나는 한 9개 10개 먹었는데 에이 장난하나. 그런 분들은 저한테 제 생방송에 놀러오세요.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진짜 와서 제보하세요. 저 곧 촬영 한번 해보게. 진짠지. 제 생방송 유튜브 트위치에서 매일 저녁 9시부터 새벽까지 방송하니까 방송 오셔서 얘기하세요. 제가 아니 뭐 장난하십니까 당근님? 제가 더 많이 먹었는데요? 와서 자랑하세요 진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내 방송에 보는 애들 중에 얘 8개잖아. 8개가 2명이야. 얘만 있는 게 아니라 한 명 더 있어. 그럼 이렇게 많이 먹은 사람이 은근히 꽤 있다는 거야. 신화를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먹었다는 사람이.
자, 일단은 지옥파티 판수부터 확인할게요. 아, 난 아니었으면 좋겠다. 거짓말이었으면 좋겠어. 이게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진짜. 1669판 맞아. 지옥파티 1669판. 1669판밖에 안 돌았어. 맞잖아. 맞지? 예, 그래, 두 개는 이해할 수 있어. 1600판에 두 개? 오케이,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할 수 있어. 1600판에 세 개. 그래, 그러면 세 개까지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까지도 이해해보자. 이해해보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1600판에 4개. 와, 1600판에 4개. 6개. 7개. ATP네. 마지막 하나 더 있는 거야? 마지막 하나 어디 있어? 어느 캐릭이야?
마지막 로그에 있습니다, 로그.
로그?
네, 로그요, 로그.
야, 옵션 실화냐? 4%에 9%에 7%에 2%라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몇 판이라고요? 1600판. 신화 8개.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너는 이게 가능한 거야? 아니, 너는 그럼 지금 어떤 뜻인 줄 알아?
아니, 뭐, 저도, 아, 예,
200판, 지오파티 200판 돌면 하나씩 먹었단 얘기야.
그렇긴 하죠.
야, 아까에는 내가 그냥 넘겼던 게 5000판이 넘었거든. 근데 너는 1600판. 야, 너는 그러면 채널 어디서 온 거야?
저는 멜트 18에서 돌았습니다.
너가 맨날 나보고 멜트 18 돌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였어?
아, 그렇죠. 제가 먹은 만큼 형님도 드시라고 계속 추천해 드렸는데, 아, 못 드시더라고요.
놀리냐?
에이, 그럴 리가요.
아니, 멜트 18 이거 난이도는?
저는 무조건 익스로 도는데, 저도 신화를 다 그 에픽, 그 뭐야, 헬로 먹은 건 아니에요.
그러면?
저도 신전에서 두 개 먹었습니다.
아니, 델롬들은 왜 검은 신전에서 신화를 먹는 거야? 검은 신전은 난이도가 어딘데?
둘 다 노멀로 먹었습니다.
노멀이라고? 검은 신전은 난이도에 따라서 드랍률이 달라.
솔플로. 이거 표시되기 전에, 뭐야, 난이도에 따라서 그 드랍률 던전에 나오는 거 표시되기 전에 그냥 솔플로 노멀, 네, 표시되기 전에 솔플로 노멀 돌아서 먹었어요.
아, 표시되는 거 패치되기 전에? 카드 보상이지?
네, 카드 보상으로 먹었습니다.
야, 너 군신 신화 어디서 먹었냐?
분신 신화는 헬 돌다가 먹었습니다.
이거 내 건데?
아, <laughs> 그렇긴 하죠. 예, 아,
훔친 거냐?
어, <laughs> 뭐 어쩌다 보니, 아, 예.
아니, 부럽다고. 근데, 이건 나뿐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 생방 보시는 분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현타 오지게 오겠다. 진짜 거짓말하고. 1600판에 신화 8. 아, 저기 그, 신화 먹는 팁 있니?
저는 그냥 꾸준히 헬 도는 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지랄하지 마, 씨발. 나도 꾸준히 돌았어, 이 새끼야. 처음 나올 때부터 5개씩 꾸준히 돌았다고, 씨. 개열받네, 진짜.
음,
와, 1600판밖에 안 돌아놓고서는 꾸준히 돌았대, 계열받아. 와, 고작 1600판 돌아놓고서는, 씨. 들었냐? 개 짖는 소리를 하잖아.
아, 예.
와, 공부 잘하네 애들.
약간,
야, 공부 왜 잘하네 했더니 교과서만 봤어요. 이거랑 똑같은 거지, 그치?
아, 너무 덕정너였네요.
와.
아,
오케이. 멜트 18, 그러니까 채널 옮기자고 멜트 18에서만 했다는 거지?
네네.
오케이. 자, 그럼 그거 한마디만 해줘. 당신도 멜트 18에서 돌면 신화를 먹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줘.
당신도 매트 18에서 돌면 신화를 먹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에 먹고 싶은 신화 아이템을 남기면 당신도 신화 아이템을 먹을 수 있습니다.